누가복음 15장에서는 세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첫 번째, 잃은 양을 찾은 목자, 잃은 동전을 찾은 여인, 그리고 탕자의 비유입니다. 세 가지 비유의 공통점은 뭔가 잃어버린 것을 찾은 이야기이고, 그리고 이웃과 기쁨의 잔치를 벌이는 것으로 마치는 이야기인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성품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중 탕자의 비유로 알려진 본문의 제목을 신학자 김종호 교수는 아버지의 비유로 제목을 바꾸어 불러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탕자가 아니라 아버지가 주인공이어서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를 드신 중요한 배경이 15장 1절부터 3절까지 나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두 예수의 말씀을 들으려고 그에게 가까이 몰려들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투덜거리며 말하였다. 이 사람이 죄인들을 맞아들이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구나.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그래서가 키워드겠죠. 평판이 안 좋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말씀을 들으려고 몰려들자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은 몹시 불쾌했습니다. 예수님의 별명이 있었죠. 워낙 식사 규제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자, 또 세리와 죄인의 친구, 이런 별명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 율법학자 이런 명칭이 나오면 우리도 색안경을 끼고 보죠. 아, 그 사람들 예수님을 비판했던 사람이지, 교만했던 사람들이야. 하지만 이들은 당시에 사회적으로 아주 존경받던 이들이었습니다. 바울도 이런 바리새파 출신이었고 니고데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말씀을 먼저 맡아서 성경과 율법을 연구하고 가르치던 지도층이었고, 또 평소에 대중들이 어떤 결정을 할 때 상담을 요청하던 그런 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사회적으로 지탄받는 세리와 죄인들이 하나님 나라에 오는 것은 아주 싫어했습니다. 율법을 무시하며 산 그들과 그렇게 엄격하게 지킨 우리와 같을 리가 없다는 것이죠. 주님은 이러한 바리새인들을 향해 무조건 야단치시기보다 따뜻하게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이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비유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비유는 교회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둘째가 상속분을 미리 챙겨 나가겠다고 선언을 하죠. 당시 관습으로 유산은 부모가 죽어야 받을 수 있는 것인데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죽은 사람으로 여긴 것입니다. 재벌이 나오는 주말 드라마라면 이 장면이 하이라이트가 되겠죠. 막 재떨이가 일단 딱 날아가고 이 불효막심한 놈, 이 애비를 죽은 사람 취급해! 김비서 끌어내! 넌 후계자 자격 박탈이야! 갑자기 제가 재벌집 막내 아들로 이렇게 분한 느낌이 듭니다. 이랬겠죠. 그런데 이 성경에 나오는 아버지는 너무 유하세요. 너무 유하고 권위도 없고 아들에게 한마디 야단도 치지 않고 그냥 들어줍니다. 헬라어 본문에서는 아들이 재산에서 분깃을 요구했는데 아버지는 생명을 나누어 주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재산이 아니라 아버지의 생명을 나누어 주었다. 아들은 유산을 돈으로 다 바꿔서 탕진하고 빈털터리가 되어 돼지치는 일을 하게 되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제일 혐오하는 동물 중에 하나가 돼지입니다. 그러니까 돼지치기가 된 둘째의 처지는 사회적으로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는 밑바닥 인생, 그리고 육체적, 정신적으로도 비참해진 더러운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중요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고난이 사람을 철들게 했습니다. 비록 아버지를 스스로 떠나서 자초한 고난이긴 했지만 둘째는 회개를 합니다. 만약 그냥 돈이 떨어져서라면 그는 다른 일자리를 찾으면 됩니다. 하지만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 생각이 났습니다. 내가 아버지 속을 진짜 썩였구나. 아버지 속이 정말 시커매지셨겠구나. 내가 큰 죄를 지었구나. 그렇게 결심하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고향집 마을 어귀 근처에 누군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먼저 발견한 이는 아버지였죠. 그 마을 입구에서 이제나 저제나 언제 올지 둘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버지는 행색이 남루한 아들을 멀리서 발견하고 뛰어오죠. 긴 겉옷을 입었으니까 뛰려면 옷을 이렇게 양쪽 손으로 이렇게 들고 무슨 드레스 마냥 들고 뛰었어야 했을 겁니다. 채통도 의신도 다 버리고 아버지는 오물 냄새가 가득한 아들을 안고 입을 맞추죠. 아들의 회개와 아버지의 측은히 여기는 사랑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나니. 그렇게 환대하는 아버지에게 아들은 죄를 고백하죠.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그리고 그 다음 멘트가 있었거든요. 품꾼으로 써주세요. 근데 그 말이 나오기 전에 아버지는 종들에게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라고 합니다. 아무 조건 없이 아들의 지위를 회복시키죠. 아들이 채 용서를 구하기도 전에 아버지는 이미 돌아오는 아들을 용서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떠오르죠. 양을 잃은 목자는 잃은 양을 찾아 나서고 동전을 잃은 여인은 바닥을 쓸며 부지런히 동전을 찾는데 왜 아버지는 아들을 찾아 나서지 않고 기다리셨을까? 사람이라서 그렇습니다. 잃은 양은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모르고 동전은 움직일 수 없는 물건이지만 사람은 스스로 돌아와야 합니다. 자유의지를 지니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물론 아버지가 종들을 대동하고 억지로 데려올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런 경우 아들은 자유를 빼앗긴 꼭두각시 인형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아들이 스스로 결정하고 돌아올 때까지 그저 기다릴 따름이죠. 아버지는 아들을 영영 잃을까봐 노심초사하는데 스스로 돌아왔으니 아버지 입장에서는 그저 대견하고 그냥 그저 큰 기쁨을 주는 자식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제가 서울에서 부교역자로 한 교회에서 섬길 때 제가 맡은 사역은 새가족부를 만들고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대형 교회였는데 새가족부가 없었어요. 그래서 교회 등록하고도 정착하지 못하고 떠나시는 분도 좀 있었습니다. 몇 분의 권사님들과 부장 집사님을 임원진으로 세우고 새로 등록한 분들과 4주간의 새가족 성경 공부를 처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5주째 마지막 시간에는 수료식과 함께 본인의 간증을 해야 합니다.
그때 맨 첫 번째로 간증을 했던 40대 미혼 자매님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이분은 주일학교 때 교회를 다닌 적이 있는데 교회를 30년간 떠나 있다가 직장 동료의 권유로 교회에 등록하신 분이었습니다. 그분에게 사연이 있었어요. 5학년 때 같이 주일학교에 다닌 2살 아래 남동생이 여름 성경학교 행사에 참석하려고 교회에 오다가 그만 사고가 났습니다. 부모님은 불신자인데 아들을 잃고 또 교회에 대한 원망이 컸겠죠. 그리고 큰 교회라서 아마 교회 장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장례 묘지를 교회 측에서 해주기를 원했는데 교회에서는 이 부모님이 등록한 신자가 아니라는 이유로 거절했다고 합니다. 그런 일련의 과정을 보면서 상처를 받은 자매는 교회를 그렇게 30여 년간 떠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제는 부르시는 것 같다 오게 되었다고 동생을 잃었던 당시의 이야기를 자매가 울면서 들려줄 때 그 자리에 함께 있던 모든 사람들이 함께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스로 교회에 돌아와 준 그 자매가 그저 대견하고 너무 고맙고 그리고 그냥 반갑고 기뻤습니다. 이후 이 자매는 밝아진 얼굴로 교회에 잘 적응했고 집사 직분도 받고 그리고 고등부 교사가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한 것이라곤 그저 함께 운 것뿐인데 그 자매에게 치유가 일어난 것이죠. 왜 치유가 일어났냐면 마음 아파하면서 함께 울어줄 수 있는 공동체 가족이 생겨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임원진 권사님들과 집사님들에게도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잃은 영혼을 찾은 하나님의 기쁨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그 자매님의 간증을 시작으로 매 수료식 때마다 새가족과 함께 울고 웃는 특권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여기에서 그들은 아버지와 함께 기뻐하는 하나님 나라 공동체입니다. 교회라 할 수 있죠. 하나님은 죄인을 구원해 자녀로 삼으시고 그리스도의 피를 함께 나눈 형제 자매들이 있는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 되게 하십니다. 나 혼자 구원받고 나 혼자 살다가 나 혼자 천국에 간다면 교회가 아무 소용이 없겠죠. 서양의 개인주의가 알게 모르게 우리 기독교에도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부모님 말고도 이모, 삼촌, 고모, 사촌, 할머니, 할아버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다양한 친족관계가 생겨나는 것처럼 우리가 거듭날 때 이러한 커다란 가족이 생겨납니다. 커다란 공동체에 속하게 된 것이죠. 왕실의 아기가 태어나면 아무것도 안 해도 왕족이 되는 것처럼 내가 구원받을 때 나는 하나님의 명예로운 가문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 유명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족보에 내 이름도 올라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품과 유산을 정식으로 받는 상속 자녀가 됩니다. 엄청난 일이 일어난 것이죠. 동생이 돌아오고 집에 잔치가 벌어졌다는 소식을 들은 큰아들은 노해서 집에 들어가질 않습니다. 개역 개정에는 아버지로 순화되어 있지만 아버지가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헬라어 원어는 더 거칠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보시오, 이보세요. 당신은 당신 아들이 돌아오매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네, 영어 성경에도 your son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 동생이 아니에요. My brother가 아니라 your son. 둘째 아들이 회개하며 돌아올 때 둘째는 아버지를 5번이나 불렀어요. 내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이 큰아들은 아버지가 아닌 거예요. 그에게는 아버지 집에 있는 감사함이 없었습니다. 바로 율법 서기관들이 가졌던 이러한 태도입니다. 아버지는 환대하지 못하는 큰아들을 향해서 얘야 이렇게 아주 친절한 말투로 부드럽게 타이릅니다. 내 동생은 죽었다 살아났으며, 이게 무슨 말이죠? 남아니다. 가족이다. 네 동생이다. 우리는 한 가족이지 않니? 왜 잃어버린 동전, 잃어버린 양을 찾고 왜 잃어버린 아들을 찾는 것일까요? 내 가족이니까요. 남이면 찾지 않았겠죠. 주님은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온 구성원들이 잃어버린 죄인을 형제 자매로 여기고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때 환대해야 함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늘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나 하나님께 대한 감사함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2주 전에 교회 음향시설 공사로 목사님이 방문하셨는데 동해의 다른 목사님도 도우러 오셨습니다. 그분은 원래 대중음악 관련 사업을 하시다가 늦게 목회를 하게 된 분인데 식사 중에 청년 시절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군대에서 복음을 접하고 감격이 커서 같이 음악하던 친구들을 교회로 인도했는데 뭔가 좀 불편하게 바라보는 시선을 느끼셨다고 해요. 음악하는 친구들이다 보니 이제 가요 이렇게 부르는 친구들이었겠죠. 머리는 장발에, 옷은 복장 불량에, 이제 술 담배 냄새가 항상 쪄들어 있고, 또 코가 얼큰하게 취해 올 때도 있고 그랬겠죠. 어른들이 볼 때 좀 안 좋게 보였을 겁니다. 그 불편한 시선을 느끼고 친구들은 교회를 안 나오게 되었고, 그때 경험으로 이분은 누구나 마음이 편하게 올 수 있는 그런 교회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에 늦은 나이에 신학 공부를 하시고 교회를 개척하셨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그 교회가 그분들 정죄했다기보다는 뭔가 좀 익숙치 않은 데서 오는 어색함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늘 내가 만나는 익숙한 대상, 익숙한 환경이 더 편안하죠. 뭔가 나랑 좀 다른 사람 보면 왜 저래? <laughs> 복장이 왜 저래? <laughs> 또 이렇게 보게 되죠. 머리는 왜 저래? <laughs> 예수님은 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있다고 하셨습니다. 교회가 환대의 공간이 되려면 익숙함에서 벗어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잃은 양을 찾는 목자의 마음으로 오늘 새로운 누구를 환대할까? 교회 밖에 어떤 친구가 방황하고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생각의 전환이 필요하고 좀 어색해도 먼저 다가가는 그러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누가복음 19장 말씀을 같이 읽으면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네, 기도하겠습니다.